함께 이제 읽게 될 욥기 본문은 이제 십칠 장에서 이제 이십일 장까지 되겠습니다. 아, 계속해서 사 장에서부터 이십칠 장까지 욥의 친구들과 또 욥의 어떤 논쟁과 그에 대한 어떤 항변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오늘 이십일 장까지 해서 두 번째 논쟁에 어떻게 보면 사이클이 이제 맞춰지게 됩니다. 어, 크게 차이 나지 않는 이야기들이 거듭 반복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십칠 장에서는 욥이 절망을 고백하면서 어, 참 친구들의 그 무정함에 대해서 탄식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오직 죽음만이 여기서 벗어날 희망이라고 생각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만큼 괴롭다는 거겠죠. 여기에 대해서 십팔 절에 보면 빌닷이라는 사람이 아주 냉혹하게 어, 악인의 최후를 쭉 이야기하다, 이야기합니다. 어, 그러면서 욥도 너도 회개하지 않으면 이런 운명에 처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죠. 십구 장에서는 오늘 우리가 읽은 내용을 보는 것처럼 철저히 버림받은 욥의 내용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앞으로 나를 구원해 주실 구원자에 대한 소망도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십 장에서는 이제 소발이라는 친구가 다시 악의, 악인의 어떤 상황에, 악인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쭉 꺼내갑니다. 음, 그러면서 욥이 이렇게 된 거 죄의 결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이십일 장에서는 이러면서 반론을 펼치기를 욥이 네 말대로라면 악인의 형통이 설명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 이제 십구 장을 보게 되면 철저히 이제 버림받은 오늘 욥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십구 절 보시게 되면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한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위 구절에도 보게 되면 아내가 그리고 자식이 어린아이까지 자신을 다 조롱하고 업신여기고 떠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어, 우리가 이런 말을 우리가 하게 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일, 삶이 괴로운 건 맞는데 더 괴로운 건 외로움이다 라는 것이죠. 어, 철저히 고립되어서 버려진, 어, 이 욥의 처지에서, 어, 이런 고백들이 이, 이해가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자신이 몸이 타들어가듯 이제는 성한 몸이 아닌, 이십 절을 보게 되면 피부와 살이 다 붙어가고 남은 건 잇몸뿐이다 라고 할 정도로 뭔가 피절해져 가고 있는 그 몸 상태. 근데 그거를 보고 있으면서도 오히려 무정하고 비정하게, 어, 자꾸, 어, 나의 죄 때문이다 얘기하고 있고 회개해야 된다고 촉구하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 그나마 그게 더 감사한 것은, 그래서 더 비참한 것은 그렇게라도 비난해준 친구라도 옆에 있는 게 감사할 만큼 다 떠났다는 겁니다. 그런 친구라도 있는 게 고맙다고 할 만큼 다 떠났다는 거죠.
어, 그런 상황에서도 오늘 욥을 버티게 하고 있는 게 뭘까라는 것들을 계속 보면서 확인하게 되는 게, 적어도 욥은 지금 이 모든 상황 속에서 결백하다는 겁니다. 진실하다는 거죠. 그가 아무 죄가 없다 이런 측면이 아닙니다. 적어도 친구들의 비난을 받을 만큼, 또 이렇게까지 내가 비참해질 만큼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큰 잘못을 했나 라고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그 정도의 잘못은 없었다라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의 그 양심의 나름의 진실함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결백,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적어도 내가 이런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만큼 큰 죄를 짓지 않았다라는 그 자기 자신만의 하나님 앞에서의 그 진실함이, 그 무고함, 무고함에 대한 그 자기의 결백이 지금 이 시간을 버티고 있는 것임을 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은 같이 한번 읽어볼 거예요. 다시요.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쓰여졌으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욥의 이 고백의 내용의 중심은 무엇입니까? 자신이 지금 이렇게 탄원하고 있는 것들이 누군가에 의해서 영원히 기록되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돌에 새긴다라는 것은 모래에 새기는 것보다 더 오래 가겠죠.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겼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왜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까? 지금 이 자신의 고백의 진실함이 지금은 가려져 있지만 언젠가는 밝혀질 것에 대한 소망을 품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무슨 말일까요? 그만큼 지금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결백하다는 겁니다. 전혀 죄 없다, 깨끗하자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적어도 하나님 앞에 대놓고 뭔가 부끄러운 짓을 하진 않았다라는 그 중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그가 다시 이런 진실이 드러날 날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게 되면 내가 알기에는 이라고 하면서 그 자신의 확신을 이야기할 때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대속자라는 말은 우리가 고엘이라는 말을 많이 썼죠. 회복, 기업을 물어주는 자. 우리 룻기에서도 한번 살펴봤는데 기업을 물어준다는 것은 잃어버린 것을 되찾아주는 자입니다. 잃어버린 것을 되찾아주는 자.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나의 잃어버린 명예, 나의 잃어버린 모든 재산, 나의 모든 잃어버린 관계들, 이 모든 것들 다시 회복시켜주신 하나님. 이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지금 자신의 그 억울함을 밝혀주실 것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지고 있고, 하나님이 언젠간 갚아주실 것들을 소망하고 있는 것들로 이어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그는 그날이 되었을 때 얼마나 좋을까라는 마음을 이십칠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이때의 초조함이라는 것은 약간의 설렘을 의미합니다. 지금 너무 고통스럽고 핍절이 상해서 온몸이 다 말라버리고 어, 상처 나기를 또 낫기를 덧낫기를 더해가다 보니 이제 온몸이 만신창이 된 상황에서 이제는 죽음밖에 소망이 없다고 할 만큼 힘겨운 상황에서도 그가 하나님 앞에 설 자리에 대해서는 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를 버티게 하고 있고, 그때 자신의 진실이 드러날 것에 대해서 기대하며 설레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욥의 말씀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됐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좀 억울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하지도 않은 말과 행동들로 인해서 욕을 먹을 때가 있고, 또 단 정말 최선을 다했지만 그 결과가 때로는 나의 삶에 되돌아와서 나에게 모든 원인이 돌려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 상황을 버티게 하는 게 뭘까요? 적어도 그때 내가 하나님 앞에 진실했다. 난 그래도 하나님 앞에 양심을 지키고요, 최선을 다했다. 그것이 우리를 지켜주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어떤 내 이익을 따라서 모략을 세우고 사람들을 이용해서 이익을 챙기고 그걸 순전하게 지나가지 않았다면 그런 모든 고통의 시간들을 견딜 힘은 그 어디서 나올 수 없을 것입니다. 진실이 그만큼 무서운 겁니다. 진실, 그 무고함 속에 그 확실한 그 진실이 밝혀질 그날이 분명히 있거라는 그 소망이 우리를 견디게 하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진실이 언제 드러날까요? 오늘 다 욥의 고백처럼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에 서실 것이다. 그가 그 자신을 드러내실 것이다 라는 말처럼 영광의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애씀을 드러내어 주실 때입니다. 열심히 섬겼지만 떠나는 이들이 있습니다. 사랑했지만 그 사랑을 다 알아주지 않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삶을 살아야 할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순전한 헌신을 지켜야 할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중심을 지키고 진실하게 섬겨갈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다 드러내줄 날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무고함과 우리의 중심의 진실함을 알려주시고 또 알리시며 다 드러내어 주실, 그 밝히 드러나실 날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날의 희망을 품고 욥이 견뎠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야겠습니다.
아무리 오해를 받아도 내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진실하면 조금은 힘들지만 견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내가 부끄러우면 그 모든 상황들은 나를 더 무너뜨릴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중심을 지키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진실을 포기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견디고 인내할 때 우리 하나님이 오늘 욥의 고백처럼 우리의 대속자가 되어주신 것들을 보시길 바랍니다. 저의 한 사람 건너 건너의 목회자의 상황입니다. 어쩌다 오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쫓겨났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득달같이 달려들었습니다. 그 옆엔 그래도 그렇게 가까이 있던 직분자들마저도 목사님 그럴 줄 몰랐어요 하고 매정하게 돌아섰습니다. 훗날 그 모든 사건의 진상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거짓이었습니다. 모함을 받았던 거고 그 어떤 한 사람이 목사님에게 억울한 일을 뒤집어 씌운 거였습니다. 근데 제가 그 건너 건너 들을 때 그 목사님을 존경, 존경스럽게 바라봤던 건 뭐냐면, 그렇게 매몰차게 손가락질하고 그렇게 모든 것이라도 줄 것처럼 함께했던 성도들이 등을 돌렸을 때, 아이고 저 매정한 사람들 그렇게 한마디도 한 게 아니에요. 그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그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고 오해하고 나를 이렇게 내쫓지만 이런 상황들이 잘 무마되어서 교회가 평안함을 찾으면 좋겠다. 오직 교회만을 생각하는 마음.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니, 무슨 저런 분이 다 있나. 여러분, 진실이 우리를 더 순전하게 하는 겁니다. 아무리 오해를 받고 아무리 예, 불명예스러운 일이 되어지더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중심을 지켰으면 그게 우리를 살려줍니다. 우리 모두 오늘 욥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속자가 되어주셔서 모든 진상을 밝히 들어주실 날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우리의 무고함과 우리의 진실함, 그래도 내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했다. 부족하지만 그래도 내가 하나님 앞에 중심을 가지고 섬겼다. 이 모든 걸 드러내주실 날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현실에 참 뜻밖의 일들이 참 많지만 진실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셔서 끝까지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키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찬양의 고백처럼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 걸으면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빛 가운데 있으면 아무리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는 여정이라도 이겨낼 힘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소망을 가지고 승리해 가시는 우리 하루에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